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슈퍼히어로즈 마블 제품이죠. 칠육이육공 블랙 위도우와 캡틴 아메리카 모터사이클입니다. 자, 이 제품 총 브릭수 백삼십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두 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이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이 제품이 나온지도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요즘 들어서 마블 시리즈가 인기가 너무 없어서 다들 관심이 없으신데 저도 사실 이 제품이 나온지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 신제품 뭐 나온 거 있나 이렇게 살펴보다 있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인피니티 사가 시리즈죠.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개봉됐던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 나왔던 바이크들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박스 뒷면 보시면 다른 연출샷 나와 있고요. 위쪽을 보시면 무기들이 이렇게 바이크에 장착이 된다는, 뭐 거치대가 있다는 표시가 나와 있습니다. 브릭수가 좀 적어서 그렇지 미니피규어 두 개에다가 소량의 벌크도 있으니까 나쁘지 않은 구성 같아요. 얼른 조립하고 미니피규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일단 방패를 하나 들고 있고요. 방패는 잘 봐야 되니까 빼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의상 부분 상반신만 프린팅이 돼, 들어가 있죠. 그 대신에 이제 헬멧을 쓰고 있는데 헬멧 덕분인지 한쪽 얼굴에 이렇게 턱끈이 그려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얘를 딱 빼서 보시면 요 반대쪽은 턱끈이 없죠? 요런 상태로 할 때면 어, 이렇게 가발 <laughs> 헤어죠. 가발이 아니죠. 얘는 원래 머리죠. 네, 원래 머리를 <laughs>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two face로 되어 있고요. 등짝도 프린팅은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블랙 위도우입니다. 총을 한 자루 들고 있고요. 얘는 그래도 하반신까지, 게다가 이제 발끝까지, 신발까지 다 표현이 되어 있는 거, 프린팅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반짝반짝거리는 요, 어, 색감도 너무 좋고요. 살짝 푸른빛이 도는 요런 선, 라인 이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화내고 있는 얼굴 한쪽에 들어가 있고요. 아쉽게도 팔뚝은 들어가 있지 않네요. 자, two face로 되어 있고요. 이쪽 얼굴은 살짝 썩소 같은 얼굴이에요. 이거 잘, 보, 잘 보시면 약간 이 위 실룩하고 있거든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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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점 찍혀 있는 게 보조개처럼 이렇게 쏙 들어가 있는 거. 아, 잘 보일까 모르겠네요. 어쨌든 간에 어, 살짝 미소 짓는 그런 얼굴도 들어가 있고 등짝도 프린팅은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벌크는 캡틴 아메리카의 바이크입니다. 일단 캡틴 아메리카랑 색깔 맞춤을 해서, 깔맞춤을 해서 이렇게 군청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뭐 알아보기가 쉽네요. 바퀴는 조금 두툼한 형태, 앞뒤로 다 두툼한 형태이기 때문에 원래 안정적으로 서야 되는데 제가 여기 뭘 깔아놨기 때문에 울퉁불퉁한지 자꾸 넘어져요. <laughs> 이게 좀 아쉽네요. 어, 요거는 뭐 제품의 문제는 아니고 제 어, 작업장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음, 계기판이죠. 계기판이 이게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고요. 스티커는 하나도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무늬가 여러 개 있어서 프린팅 브릭이 여러 개인 건 아니고 요거만 하나만 딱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슈터가 양쪽으로 달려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가방이 하나씩 양쪽으로 달려 있는데 이건 뭐 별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어, 나름대로 특징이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집게가 하나 있죠. 여기다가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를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고요. 뭐 각도 조절은 마음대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기왕이면 앞으로 해서 뭐 날라오는 거 좀 막아보자고요. 자, 그 다음 블랙 위도우의 바이크인데 얘도 어, 깔맞춤을 해서 검은색으로 이렇게 넣어줬고요. 어, 바퀴 휠 부분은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특징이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뭐 조립하는 방식은 거의 똑같은데 몇몇 부분 요런, 요런 데 표현해 주는 거, 요런 거, 여기 앞부분 이렇게 해준 건 이렇게 해준 거, 요거 달랐고 나머지 부분에선 거의 뭐 큰 차이는 안 느껴졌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얘는 이제 계기판 이런 게 없어가지고 따로 이제, 어, 브릭 들어갈 게, 그 프린팅 브릭 들어갈 게 없었습니다. 앞에 슈터 달려 있는 것도 똑같고요. 전체적으로 형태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큰 차이 없이 얘는 이렇게, 어, 봉 바톤이라고 하나요? 바톤을 여기다 뒤에다 장착해 놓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제품 총 브릭수 백삼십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두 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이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뭐 저렴한 가격대에 괜찮은 미피 둘, 어, 미피들이 워낙에 뭐 인기 캐릭터들이라서 그 정도만 해도 뭐 충분한데 바이크까지 들어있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요거 뭐 워낙에 저렴한 어, 가격대이고 브릭수도 적으니까 조립의 재미를 뭐 기대하지 마시고요. 그냥 괜찮은 미피들을 구한다. 그리고, 어, 바이크도 형태가 이쁘잖아요. 이쁜데 조립은 재미없어요. <laughs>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조립은 기대하지 않으신 상태에서 구매하시면 후회 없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도 나쁘지 않은 가격대인데 뭐 어차피 이것 좀 지나면 또 할인하잖아요. <laughs> 그때 구매하시면 더 만족하실 것 같고요. 워낙 가격대가 그래도 저렴한 편이라서 당장 구매하셔도 뭐 그렇게 큰 후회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미피들이 너무 이뻐서 전혀 아깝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어요. 자, 오늘은 레고 슈퍼히어로즈 마블 제품이었죠. 칠육이육공 블랙 위도우와 캡틴 아메리카 모터사이클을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